십이월 말입니다. 어, 이맘때가 되면 설교자들이 자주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일까요? 어, 바로 우리가 좀 전에도 나눈 이야기인데요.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으실 것입니다. 에, 여러분, 오늘이 며칠이죠? 십이월 이십칠일. 그렇죠. 그래서 어, 우리가 아까 인사했지만 사 일 남았다라고 하는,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아, 올해가 사 일밖에 남지 않았다. 저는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아, 왜 이렇게 한 해가 빨리 지나가는 것인가? 한 해 동안 나는 무엇을 했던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이렇게 교차하는 그런 시간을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요. 음, 우리가 자연스럽게 지나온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또 내가 연초에 생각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생각해보고 또 한 해 동안 내가 기도했던 그 제목들이 어떻게 응답되었는지도 우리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신가요? 음, 지난 한 해 동안 내가 계획했던 많은 일들이 잘 이루어지고 또 결과도 좋아서 감사가 넘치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내가 생각했던 일들이 내 뜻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고 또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어려움들이 많아서 낙심되고 또 안타까운 마음으로 또 이 연말을 보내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에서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행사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마세라는 이 단어는 인간 삶의 모든 영역을 뜻하고 있습니다. 직업과 일, 삶과 죽음, 가족관계와 사회활동, 우리의 취미활동, 우리의 건강과 질병의 문제 등등이 다 포함되어져 있는 그 단어가 바로 행사라고 하는 이런 이 단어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맡기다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 갈랄이라는 이 단어는 어떤 대상을 굴, 굴리다 또 이렇게 던져버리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즉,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긴다라고 하는 것은 내 삶의 모든 문제를 여호와 앞에, 또 우리 주님의 십자가 앞에 그 아래에 던져버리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탁하는 것을 뜻하는 그러한 의미의 말씀입니다. 일단 하나님께 던져버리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던져버리면 그 이후에는 그 문제를 내가 다시 끌어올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그 문제는 내 손을 떠난 것이고 전적으로 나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께서 내 모든 그 문제를 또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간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삼 절에서 우리가 함께 읽어, 읽어, 읽은 것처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의 의미, 의미인 것입니다. 음, 우리, 우리가 이 잠언의 말씀을 읽고 또 들을 때마다 아, 그래, 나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이제부터 맡기겠어. 어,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경영하는 것을 이루어 주신다고 했잖아 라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고, 또 잠시 동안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 같지만 또 우리는 일이 급하게 되거나 내가 생각한 대로 그것이 진행, 어떤 일이 진행되지 않으면 다시 그 문제를 끌고 와서 아, 내가 지고 가는 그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일이 반복되는, 반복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내 삶의 모든 영역을, 나의 모든 행사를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은 생각처럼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적인 교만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은 육신의 일을, 우리 육신의 욕망을 먼저 생각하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칠 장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내게 없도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악을 행하게 된다라고 바울은 자신의 죄에 대한 그런 연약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받고 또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고 또 신앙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인간적인 관점에서 그것을 보고 또 그것을 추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늘 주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계획한 일들이 잘 이루어지고 또 성과도 좋아서 나는 많은 유익을 얻었지만 그것이 정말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가, 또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러한 세상적인 일인가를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내가 생각하고 계획했던 일이 내 뜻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고 또 어려움이 많아서 낙심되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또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시는 뜻이 서서히 성취되어져 가는 그런 과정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 또 기도할 때에 우리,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내가 내 앞에 되어지는 일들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떤, 어떤 일들인가를 우리가 그걸 그렇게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또 그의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원하고 소원, 소원하는 것. 그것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삶과 신앙에서 아주 기본적인 그런 기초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초가 튼튼한 건물이 쉽게 무너지지 않는 것처럼 신앙의 기초가 튼튼하게 세워져 있어야 나중에 인생의 폭풍 같은 그런 어려운 순간을 만나, 만날지라도 우리의 신앙이 쉽게 무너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것이 그냥, 그냥 되어지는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신앙의 기초가 튼튼하, 튼튼히 세워지기 위해서 우리 교회에서는 그 말씀 묵상을 이렇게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우리 생명의 삶이라고 하는 그 큐티 교재를 이용해서 우리가 새벽마다 또 말씀을 듣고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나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를 우리가 결단하고 또 기록하고 또 그것을 붙들고 기도하는 그런 개인 경건의 시간을 우리가 갖고 있다라고 하는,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목장 모임 시간에도 소그룹으로 함께 모여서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나누고 또 주일 예배를 통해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내가 말씀을 통해 깨닫고 회개한 것도 이야기하고 성령께서 주신 감동에 순종했을 때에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이러한 나눔과 간증을 통해서 우리 목장 식구들이 또 때로는 은혜를 받고 도전을 받고 또 때로는 위로와 격려를 나누며 서로를 위해 중보하며 함께 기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늘사랑교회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한 해 동안 개인적인 말씀 묵상과 또 목장에서의 이 나눔을 통해서 영적으로 도전받고 결단하며 지금까지 이 한 해를 그렇게 지나 오셨을 것입니다. 새식구 환영회를 이렇게 참석하다 보면 우리 교회에 등록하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늘사랑교회에 처음부터 등록할 마음은 없었지만 예배에 참석하다 보니 찬양의 시간이 너무 뜨거웠고 또 은혜가 되고 또 우리 담임 목사님의 말씀이 마음에 와닿고 은혜가 되어서 고민하지 않고 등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 듣게 됩니다. 어, 또한 우리 그, 그분들이 이제 그 목장에 이렇게 등록해서 정말 아, 이렇게 좋은 공동체를 만나게 돼서 너무 너무 감사하다. 우리 목자님이 최고다. 뭐 이런 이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새식구환영회 때 나누기도 하는데요. 음, 뭐 제가 이렇게 에, 많은 교회를 경험하지는 못했지만 에, 제가 생각하기에도 우리 교회는 참 좋은 교회, 또 은혜가 넘치는 그런 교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은혜로운 예배와 또 목장 모임에 만족해서 내 신앙과 내 믿음이 이만하면 됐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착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속한 교회의 예배가 은혜롭고 목장의 영적인 분위기가 참 이렇게 좋다고 해서 그것이 내, 내 영혼의 그런 영적 성장의 척도가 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결산할 때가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이 이렇게 물어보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너는 어느 교회를 섬기다 왔냐? 너는 어떤 목장에 속해 있었냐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물어보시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내가 속한 교회와 내가 속한 목장이 나의 신앙을 말해주는 그런 보증수표가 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 은혜가 충만한 교회와 또 우리 목장 공동체를 만난 것이 참 감사한 일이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인생을 결산할 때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신앙이 누군가에게 이렇게 엎혀가는, 묻어가는 그러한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 갈 때 어느 분이 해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군대에 가서는 너무 잘하려고도 하지 말고 너무 못하지도 말고 중간만 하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어, 근데 그 제가 이렇게 군생활을 해보니까 그 이야기가 틀린 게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깨닫게 되었어요. 음, 우리 그 이렇게 군대에서 어, 간부들 중에서도 음, 출신과 상관없이 정말 뛰어나게 상급자의 지시를 잘 수행하는 그런 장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에게는 특징이 있어요. 모든 일이 이런 이 사람에게 몰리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유능한 이 장교, 유능한 중대장을 모시는 그 부하들은 왜 우리만 이렇게 빡세게 훈련을 하고 왜 우리만 이렇게 작업을 해야 하느냐라고 하면서 불평을 하는 그런 경우들을 제가 많이 보았습니다. 반대로 또 상급자가 어떤 지시를 했는데도 정말 엉터리로 그렇게 일을 처리하는 그런 장교도 있습니다. 때로는 저 사람이 일부러 저렇게 못하는 척을 하는 건 아닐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말입니다. 그런, 그런 중대장을 모시는 중대원들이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중대장님은 일은 못해도 사람은 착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하곤 합니다. 덕분에 우리 중대가 좀 욕을 먹고 또 다른 사람들한테 무시는 당해도 일이 많지 않아서 괜찮다, 이만하면 괜찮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듣기도 했습니다.
어, 군대에서는 또 세상에서는 음, 이러한 원리가 어, 통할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바라보실 때는 어, 이러한 뭐 중간만 하면 되겠지, 대충 적당히 묻어가면 되겠지라고 하는 그러한 이 일이, 그러한 마음이 결코 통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어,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내가 네 행위를
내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아멘. 음, 올 한 해 하나님 앞에서 나의 믿음과 신앙이 어떠했는지를 삶의 우리, 우리의 삶의 각 영역에서 구체적으로 결산하고 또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그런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한 주를 여러분 그렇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의지적으로 어, 내 삶의 한 영역 한 영역을 자세히 살펴서 내가 지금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순종하고자 하는 그 마음과 자세가 있는지를 먼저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내가 어떠한 결심과 또 어떠한 실천이 필요한지를 이렇게 한번 적어보는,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어떤 직업이 있고 또 어떤 일이 있다면 하루 동안 내가 어떤 일들을 했었는지를 기록하고 또 그것을 함에 있어서 나의 뜻과 또 내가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 일을 진행했는지, 아니면 일을 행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또 기도하면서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며 갔는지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하루 동안 만난 그 사람들과 또 대화를 했는데 그 모든 관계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큰 계명에 순종하면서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좋, 좋게 여기고 또 겸손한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성품을 나타내었는가, 아니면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거짓과 탐욕으로 그들을 속이지는 않았는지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 자신을 비추고 또 내 삶을 구체적으로 점검하며 예수님을 더 닮아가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시간이 있어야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제 며칠 후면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시작됩니다.
올 한 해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그 말씀을 따라 살지 못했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며 또 새해에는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고 또 매일 매일마다 우리의 말씀 묵상과 경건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더 발돋움하는 은혜가, 더 성숙하고 성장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모든 행사를 하나님 앞에 맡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그냥 내가 맡겨야지 한다고 이렇게 쉽게 맡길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만큼 영적으로 성숙해 있어야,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되어져 있어야 우리가 이 우리 앞에 놓여진 일들을 영적으로 분별하고 또 이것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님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너의 모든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고 그러면 그 일을 이루어 주시고 우리의 경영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심을 경험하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아멘. 다음으로 우리 본문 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아멘. 음, 올 한 해 우리 공동체에게 주신 말씀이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아브라함과 요셉의 이야기를 자주 묵상하고 또 자주 설교를 들었습니다. 성경은 요셉이 종으로 팔려왔음에도 형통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들에게 배신당해서 노예로 팔려왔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이 형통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기준에서는 이런 사람을 보고 형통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형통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가 찰라흐라고 하는 이 단어인데요. 이 원어적인 뜻은 이렇습니다. 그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막힌 것들을 뚫고 나가는 것, 강을 건너는 것, 돌파하는 것, 또 일을 잘 마치는 것이라는 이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가 바로 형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처럼 요셉은 그의 앞을 가로막는 모든 난관을 돌파해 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빠져나올 수 없는 구덩이에 던져졌지만 살아서 나왔고 노예로 팔려갔지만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신임받는 집사가 되었습니다. 보디발 장군의 아내에게 누명을 쓰고 죽을 위기에 처했지만 죽지 않고 감옥으로 던져졌습니다. 감옥에서도 하나님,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했던 요셉의 삶이 형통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형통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이죠. 막힘이 없고 하는 일마다 잘 되고 또 운도 따라주어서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인생을 사는 것이다. 우리는 이렇게 형통을 정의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형통, 요셉이 형통했다라고 할 때에 그, 그 의미는 바로 고난이 있어도 그것을 극복하고 돌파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목적하신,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형통이라는 것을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의 아버지 야곱, 요셉이 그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채색 옷을 입고 지냈던 그 시기에 그가 생각한 인생의 그림은 어, 무지갯빛 만사가 형통한 그러한 앞으로의 미래의 모습이었을 것이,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의 형제들 그리고 어, 미디안 상인들 또 보디발과 그의 아내 등으로 인해 요셉이 꿈꾸던 그 인생의 아름다운 그림은 엉망이 되어, 엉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누군가 내 인생의 그림을, 내가 꿈꿔왔던 그 인생의 그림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았다고 우리는 상황을 탓할 수도 있고 사람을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엉망이 된 것처럼 보이는 내 인생의 그림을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전혀 다른 그런 아름다운 작품이 되도록 바꾸실 수 있는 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적인 형통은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음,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의 진정한 형통은 내 뜻이 아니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은 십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고난의 광야에 들어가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러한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 광야와 또 고난을 통해서 요셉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이스라엘을 향하신, 그의 후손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요셉을 형통한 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셉의 삶이 형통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만큼 친밀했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을 요셉은 신뢰했다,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요셉의 조상인 아브라함, 이삭, 또 야곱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직접 개입하시고 또 꿈과 환상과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또 찾아와서 격려하시는 그러한 여러 가지 정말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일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딱 붙들고 계신 것을 모두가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셨습니다.
하지만 요셉에게는 어땠을까요? 성경을 잘 살펴보면 하나님은 요셉에게 직접 나타나서 말씀하시거나 그에게 어떤 큰 그런 역사를 일으켜 주신 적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그는 믿고 그 하나님을 신뢰했던 그 요셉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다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요셉처럼 또 다윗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분명하게 붙들고 또 인도해 가고 계심을 인정하며 고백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어떤 공통된 고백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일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정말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져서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도저히 돌파구가 보이지 않고 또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아도 좌절하지 않고 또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낙망하지 않고 기도하다 보면 언제 그 문제가 그렇게 해결되었는지 모르게 되돌아보니 그 어려운 문제가 지나갔더라, 그 문제가 해결되었더라 라고 하는 그런 간증을 우리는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고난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그 이유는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 인과관계가 선명한 고난은 깨닫는 즉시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면 됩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때에 우리는 아, 이 고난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그 이유를 기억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유와 원인을 알 수 없기에 또 감당하기 너무 힘든 그러한 큰 고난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응답이 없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이 그 극심한 고난을 당할 때에 그가 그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고 더 힘들어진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 앞에 고난당하는 이유를 알고 싶어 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큰 고난 가운데 있다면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하나님께서 주시는지 그것을 묻지 마시고 단순한 믿음으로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시고 또 하나님은 항상 옳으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처한 그 문제가, 내가 처한 고난의 상황이 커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 속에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지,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믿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아멘. 음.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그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최선의 것으로 우리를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그 누구보다 가장 잘 아시기 때문에 항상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항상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 세 가지로 응답하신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 응답은 그래, 내가 지금 당장 응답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안 돼, 그것은 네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절의 응답입니다. 세 번째는 기다려라, 지금이 아니라 나중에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겠다는 기다림에 대한 응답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내 생각과 또, 어, 나의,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주어지기도 하지만 또 때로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응답이 되어질 때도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아주 천천히 우리가 알아차릴 수 없을 정도로 오랜 시간에 걸쳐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지혜와 그런 영적인 시야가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언제나 선하시고 언제나 옳으신 그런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선한 길로 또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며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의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는 더욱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만이 온전하게 이루어지기를 이렇게 우리 마음으로 고백하며 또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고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또 그것을 붙들고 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